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떠오르는 키워드라 할 수 있는 메타버스. 모두가 한 번쯤은 들어봤지만 여전히 멀게만 느껴지고 어렵게 느껴지는데요. 사실 이 메타버스가 우리 일상에 알게 모르게 녹아드는 걸 다들 눈치채셨나요? 메타버스에 대해 공부하면서 우리 일상 속에 어떤 메타버스가 적용되었는지 살펴봅시다. 메타버스는 가상, 초월 등을 뜻하는 메타와 우주를 뜻하는 유니버스의 합성어로 현실 세계와 같은 사회, 경제, 문화활동이 이루어지는 삼 차원의 가상세계를 가리킵니다. 하지만 이러한 이론은 모두가 알고 있지만 조금 더 와닿을 수 있게 메타버스가 무엇인지, 그리고 왜 메타버스가 중요한지 공부할 수 있게 특별한 손님을 모셨습니다.
저는 전국적으로 메타버스 강의를 하고 있는 예, 메타버스 강사이고요. 지금 현재 메타버스 교육연구원 원장으로 있습니다. 메타버스는 이제 앞으로의 우리의 삶이 되기 때문에 어, 우리가 하는 문화적 활동이라던가 혹은 교육적인 분야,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의료기술이라던가 우리가 생활하는 문화활동에 이르기 그치지 않고 우리가 모든 산업들을 메타버스를 모르면 우리가 앞으로의 삶이 굉장히 불편해집니다.
혹시 여러분, 이러한 메타버스에도 세 가지 종류로 나뉜다는 걸 알고 계셨나요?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증강현실, 가상현실. 이렇게만 말하면 어려우니 일상에 적용된 메타버스를 가져와서 하나씩 쉽게 알아가 봅시다. 우리에게 너무나 친숙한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인터넷 또는 인트라넷 등의 전자 네트워크로 서로의 소식을 주고받는 등 사교활동을 하는 전반적인 서비스입니다. 이것은 메타버스라는 개념의 도입 전 단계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추억의 싸이월드, 나를 투영한 아바타를 기반으로 미니홈피를 꾸미는 것도 메타버스라고 할 수 있죠. 싸이월드 내에서 구매할 때 필요한 도토리는 비트코인처럼 인기 있는 가상화폐로 활용되었습니다. 우리는 과거부터 메타버스의 시대에서 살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증강현실. 증강현실은 사용자가 눈으로 보는 현실 세계에 가상물체를 겹쳐 보여주는 기술입니다. 한때 사람들은 한 게임에 빠져 휴대폰을 들고 돌아다니며 포켓몬을 잡았던 포켓몬고. 이천십육 년 칠월에 출시한 포켓몬스터 시리즈 스핀오프 모바일 애플리케이션 게임인데요. 증강현실을 이용해서 현실에서 나타나는 포켓몬을 잡거나 즐기는 컨셉트의 게임입니다. 이러한 게임 분야 말고도 연예계에서도 증강현실을 도입한 사례가 있는데요.
최초로 메타버스를 도입한 걸그룹 에스파. 미래에는 에이아이와 셀러브리티의 세상이 될 것이고 가상현실과 현실 세계를 넘나드는 셀럽을 만들겠다는 포부를 밝히며 런칭한 에스엠의 새로운 아티스트입니다. 현실 세계 멤버들과 가상 캐릭터 아바타, 아이까지 팔 인조 컨셉이고 데뷔 이전부터 아바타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가 컸지만 현재는 각종 에스엔에스를 통해 활발히 활동 중이며 대중에게 많은 관심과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증강현실이 오십 대 오십이었다면 가상현실은 백 퍼센트. 가상현실은 컴퓨터 안에 또 다른 현실을 구축하며 내가 조작되고 창작된 공간으로 들어가는 것인데요. 메타버스의 대표적인 플랫폼인 제페토. 이천십팔 년 팔월 삼십일에 네이버의 자회사인 스노우에서 출시한 에이알 아바타 기반 메타버스 플랫폼입니다. 외형은 자유롭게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고 제페토를 생성할 때 부여되는 코드로 팔로우를 할 수 있습니다. 연예기획사 말고도 구찌, 디올 등 여러 유명 기업들과 콜라보를 하기도 했지만 현실에서 이루기 힘든 것을 가상세계에서 이룰 수 있다는 점이 가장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이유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메타버스 플랫폼이 제페토만 있는 것이 아닌데요. 닌텐도의 동물의 숲 게임도 사랑받는 메타버스 게임입니다. 현실과 동일한 시간이 흐르는 세계에서 마음 가는 대로 하루하루를 보냅니다. 낚시나 곤충 채집, 가드닝 등 집 밖에서 즐길 수 있는 요소부터 집 꾸미기, 패션까지 다양한 취미를 일 년 내내 즐길 수 있습니다. 같은 섬의 주민끼리 최대 네 명이 동시에 플레이할 수 있으며 인터넷, 로컬 통신 등으로는 본인 또는 친구의 섬에 모여서 최대 여덟 명이 함께 플레이하며 즐길 수 있습니다. 과거부터 현재까지 꾸준히 발전해온 메타버스. 미래에는 과연 메타버스가 어떻게 발전될지 더욱 기대되지 않나요? 전문가님과 함께 메타버스 발전 가능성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이제 앞으로 십 년, 십오 년 뒤에는 브이알 디바이스 기기를 통해서 백화점을 걸어가지 않아도 아바타의 모습으로 걸어가서 쇼핑을 한다거나 혹은 은행 업무를 볼 때도 브이알 디바이스를 끼고 은행을 직접 내가 가지 않아도 브이알 기기를 통해서 내가 있는 생체 인식, 즉 내 눈에 있는 홍채를 인식해서 내가 누구인지를 판별하고 은행 업무를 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만큼 메타버스 플랫폼을 통해서 각 기관, 각 산업에서는 모든 분야에서 실질적으로 활용을 잘 하실 수가 있습니다.
첨단 디지털 기술과 함께 발전하는 메타버스 세상. 그 길 한가운데 현실을 초월하고 진화를 거듭하는 메타버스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가상과 현실의 벽이 무너지다. 메타버스.